안녕하세요. 재테크의 가치를 더하는 찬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흥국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봤어요. 왜냐하면 최근에 제 영상에 이런 질문이 달렸습니다. VTI ETF랑 같이 갖고 가기 좋은 ETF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질문이 달렸는데 VTI ETF 자체가 미국 전체 주식에 투자하는 ETF이기 때문에 안전성에 좀 더 치우친 투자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수익률을 좀 더 올릴 수 있는 나스닥 ETF나 테마 ETF를 소개했고, 저는 이분의 투자 성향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안전자산인 채권 ETF도 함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안전자산 채권은 하지 않는다고 하시고 어느 정도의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가졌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신흥국 ETF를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게 신흥국에 대한 이야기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기로 했고, 그래서 이번에 신흥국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번 영상은 세 가지 목차로 나누어지는데, 첫째, 신흥국에 투자하기 좋은 ETF와 둘째, 왜 신흥국 투자를 추천했는지, 셋째, 현재 신흥국 투자가 적절한 시기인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신흥국이 어떠한 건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면, 신흥국이란 신흥시장이라고도 부르고 영어로는 이머징 마켓이라 부릅니다. 이머징 마켓은 떠오르는 시장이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뭔가 후진국이나 개발도상국 같이 뒤떨어져 있다는 느낌보다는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 나라 혹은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 나라를 이머징 마켓, 다시 말해 신흥국이라고 부릅니다. 신흥국에는 크게 브릭스라는 나라가 있는데, 브릭스는 브라질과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뜻해요. 이 외에도 대만과 멕시코, 사우디아라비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아르헨티나도 신흥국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신흥국에 투자할 수 있는 ETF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 바로 vwo ETF예요. vwo ETF는 뱅가드 자산운용사에서 운용하는 ETF이고 2005년도에 상장을 한 ETF입니다. 운용보수는 0.08%로 매우 저렴한 보수를 가지고 있고, 자산 규모가 약 707억 달러로 원화로는 92조 원 정도의 우량한 규모를 가졌어요. 추종지수는 FTSE 이머징마켓 올캡 차이나 A Inclusion Index라는 지수를 추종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FTSE라는 기관에서 신흥국으로 만든 이머징마켓 지수예요. 여기에는 중국 A 주식도 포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쉽게 FTSE에서 만든 신흥국 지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vwo ETF를 좀 더 살펴보면은 국가별 비중에서 중국이 32.9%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다음으로 대만이 19%, 인도가 15.7%, 브라질이 6.8%, 사우디아라비아가 4.9%를 차지하고 있고 그 뒤로 다양한 국가들이 분포되어 있어요. 그리고 상위 기업을 살펴보면은 TSMC가 4.97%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다음으로 텐센트가 3.72%, 알리바바가 2.32%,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트가 1.9%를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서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트는 인도에서 가장 큰 기업이에요. 이 외에도 약 4,200개가 넘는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는 ETF입니다. 그럼 여기서 예리하신 분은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요. 한국은 왜 없나요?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작년에 선진국으로 편입이 됐어요. 그래서 공식적으로 한국은 선진국입니다. 하지만 기관에서 바라보는 기준에 따라 한국은 신흥국과 선진국으로 나누어집니다. 신흥국으로 만든 대표 지수에는 크게 앞서 배운 FTSE에서 관리하는 이머징마켓 지수가 있고 MSCI에서 관리하는 이머징마켓 지수가 있어요. FTSE에서는 한국을 선진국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FTSE 이머징마켓 지수에는 한국이 포함되어 있지 않고, MSCI에서는 한국을 신흥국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MSCI 이머징마켓 지수에는 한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FTSE 이머징마켓 지수에는 한국이 포함되어 있지 않고 MSCI 이머징마켓 지수에는 한국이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MSCI 이머징마켓 지수로 만든 ETF가 궁금할 수 있을 텐데요. 바로 iemg ETF가 있습니다. iemg ETF는 블랙록 자산운용사에서 운용하는 ETF이고 2012년도에 상장을 했어요. 운용보수는 0.09%로 아주 저렴한 보수를 가지고 있고 자산 규모는 약 650억 달러로 원화로 84조 원이 넘는 규모를 가지고 있어요. 추종지수는 MSCI 이머징마켓 Investable Market Index를 추종하고 있는데 쉽게 MSCI가 신흥국으로 만든 지수예요. 그럼 이 지수는 한국이 포함되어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느 것에 투자를 하는 게 유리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느 것에 투자해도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두 ETF는 수익률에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이에요. 2013년도부터 현재까지 두 ETF의 과거 수익률을 살펴보면은 그래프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이 부분이나 이 부분에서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는 두 ETF가 같게 움직여요. 실제로 iemg ETF의 연평균 수익률은 1.82%를 보이고 vwo ETF의 연평균 수익률은 1.99%의 수익률을 보입니다. 대략 0.1%포인트 차이가 나는데 이거는 거의 차이가 없다고 봐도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느 것에 투자해야 될지 의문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제 생각으로 기준을 정해드릴게요. 만약 국내 주식이나 국내 ETF에 투자하는 투자자가 신흥국에 투자를 하고 싶다면 한국이 포함되어 있지 않는 vwo ETF를 매수하시면 되고, 반대로 국내 주식이나 국내 ETF에 투자하지 않는 투자자가 신흥국에 투자를 하고 싶다면 한국이 포함되어 있는 iemg ETF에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만 나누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저는 왜 신흥국 ETF를 추천을 드렸을까요? 이를 설명하기에 앞서 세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는 미국에 100% 투자하는 시나리오고, 두 번째로는 미국의 70%, 미국 국채의 30%에 투자하는 시나리오와 마지막으로 미국의 70%, 신흥국의 30%에 투자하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왔어요. 과거 2005년부터 현재까지의 세 가지 시나리오를 보면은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인 게 미국의 100% 투자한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채권과 같이 투자한 시나리오가 두 번째로 높은 수익률을 보였고, 가장 저조한 수익률을 보인 게 신흥국과 함께 투자한 거예요. 그럼에도 저는 왜 가장 수익률이 저조한 신흥국 ETF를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 부분은 2008년도를 기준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2008년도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위기가 하나 터지죠. 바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고 불리는 2008년도 금융위기인데, 2008년도 금융위기 이후에 미국은 사기적인 통화정책을 시작하게 되는데 바로 QE예요. 이는 양적 완화를 뜻합니다. 미국은 금융위기 이후로 무제한 돈풀기가 시작되면서 엄청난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미국의 최근 10년은 엄청난 호황기를 가졌던 거예요. 그럼 반대로 양적 완화가 생기기 전에는 어땠을까요? 좀 더 과거로 돌아와 2005년도부터 2008년도 금융위기 전까지로 또 한번 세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왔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시나리오는 앞에 거랑 똑같아요. 미국의 100%, 미국 70%, 미 국채 30%. 세 번째 시나리오가 신흥국에 100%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시나리오를 살펴보면은 2006년도부터 2008년도 금융위기 전까지 수익률을 살펴보면은 신흥국이 압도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2000년도 초에 중국이 대대적인 경제와 금융 개방을 함으로써 신흥국이 엄청난 수혜를 받았던 시기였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최근 약 10년 동안에 미국의 엄청난 성장률이 앞으로도 보일까라는 겁니다. 반대로 과거 2008년도 금융위기 전처럼 신흥국이 폭발적인 성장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저한테 질문을 주신 분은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셨다 하셨고, 이미 VTI ETF로 미국에 집중 투자를 하고 계시다 보니까 포트폴리오 분산차 제가 신흥국 투자를 추천했고, 앞으로 신흥국의 폭발적인 성장이 과거처럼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신흥국 ETF를 추천드린 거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현재가 과연 신흥국 투자에 적절한 시기인지 이것에 대한 답변을 해드릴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은 신흥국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제 블로그에 오시면 제 칼럼에 제가 경기 침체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경기 침체가 오면은 가장 약한 고리부터 끊어지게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해 신흥국이 먼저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신흥국은 현재 디폴트 위기에 처해 있는 상태고, 스리랑카는 IMF와 구제금융 협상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스리랑카 외에도 엘살바도르와 가나, 이집트, 튀니지, 파키스탄 등의 디폴트 가능성이 높게 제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미국이 파격적인 금리 인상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중이에요. 미국이 이렇게 금리를 올리면 신흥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로 인해 현재는 신흥국 투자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저는 재테크 고민 상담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이건 뭐 100% 무료이고 제 블로그에 들어오셔서 재테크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 블로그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같이 첨부해 드릴게요. 제가 뭐 재테크에 대해서 엄청난 기술이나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전문가분들처럼 뭐 뛰어난 노하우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큰 도움을 드리지는 못할 거예요. 그래도 작은 도움이라도 드리고 싶어 이렇게 재테크 고민 상담 프로젝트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에 보시면은 미국 ETF 전자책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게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미국 ETF에 대해 좀 더 공부하고 싶은 분이 계시면은 제 블로그를 통해서 전자책을 마구마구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시고 좀 더 공부를 해보고 싶다고 하시면은 제가 오늘 이 자료도 PDF로 다운받을 수 있게 링크 같이 설명란에 첨부해 드릴 테니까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PDF를 다운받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됐고 앞으로의 영상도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